안녕하세요.
맛있겠다.
맞아요.
이건 뭔가요?
네, 이거요?
네.
영국 그건가?
이번 컨셉이 영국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걸 보면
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지금 영국 인터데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세요.
아, 저는 김이령이라고 합니다.
누군지.
아, 누군지? 아, 31기 의전팀입니다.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SIA 32기 홍보팀 1번인 후지무라 아야미라고 합니다.
내일도 오시죠? 네. International Day. 내일 만나는 걸로.
도전. 눈을 감고. 쉽지 않아요.
어떻게 된 거죠? 다시 해볼까요?
이거 되는 거 맞아?
이거 좀 더 아래.
좀 더 길게. 네. 됐어요. 딱 이 정도 좋아요. 딱 이 정도.
하나씩 뺄까? 좋아요.
이거? 높이 달라요?
높이 다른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햇밥 한번 가봤는데 아니 뭐 맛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아, 맞아요, 진짜.
살짝 맨날 맨날 먹진 않겠다.
The national flag of the UK looks like this and is commonly called the Union Jack. And in some formal situation, it is also called the Union flag.
Nine, more than you.
저희 오늘 International Day인데 어떤 거 담당하셨나요?
저는 포토존을 담당했습니다.
저는 사진을 담당했습니다.
저는 다트를 담당했습니다. <laughs> 영국 관련된 상품들이 있어요. 오늘 어떤 거 하셨죠? 아, 저 어제 퀴즈 부스를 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다들 너무 잘하시고 너무 좋습니다. 오세요. <laughs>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5월 7일 International Day 참여해주세요.
마지막 타임.
아, 네. 지금 마지막 타임입니다.
한번 섭외를 해볼까요? 아무나? 약간 밖에 나가서 뭘 하고 계신지
한번 볼까요? 어? 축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여기 보고 인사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축구
오늘 뭘 담당하고 계신가요?
축구 부스를 담당했습니다.
<laughs>
대표로 지수님이 한번
보여주시나요?
이거 어렵나요?
진짜 어려워요.
아, 근데 진짜 추워가지고 못하겠어요.
아! <laughs> 어머, 너무 멀리 가시는데.
어디까지 가? 네.
이게 너무
힘을 세게 주지 말고 이걸 맞추겠다 하는 느낌으로 약간 살살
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 이겼다.
몇 점 몇 초?
16.
16이요?
도망가야겠다. 이게 너무.
이거 영상으로 쓰자.
이 전까지 편집. 알죠? 이긴 것까지 편집.
이거 방금 다시 본인이 방금 보여주겠다.
이긴 것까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한 번 더 인사 부탁드립니다.
오늘 인사 몇 번째죠? 한 20번 한 것 같은데.
데리고 가라면 지수님 실패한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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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본어 담당인데 영어만 쓰고 있는 최지수라고 합니다.
오늘 서원님께서 발표를 하셨어요.
아, 맞아요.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오늘 발표 소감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너무 떨렸는데 그러니까 막상 하니까 또 앞에서 막 되게 열심히 들어주셔가지고 저도 열심히 했습니다.
너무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되게 멋있었거든요.
이거 영상이야.
아, 뭐야.